2023년 10월 24일 화요일 오늘의 생년별 운세. 1940년대생. 1940년 새로운 기회가 찾아오니 미래 계획을 재조정하세요. 1941년 뜻밖의 출장 기회가 찾아올 것이니 기대해도 좋습니다. 1942년 가까운 친구와 갈등이 예상되니 소통에 주의하세요. 1943년 건강에 신경을 쓰세요. 예방이 중요한 시기입니다. 1944년 돈 관리에 주의하면 좋은 투자 기회가 찾아올 것입니다. 1945년 새로운 사람과의 만남이 운을 바꿀 수 있습니다. 1946년 뜻하지 않은 문제 발생에 대비하세요. 대처가 중요합니다. 1947년 진실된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는 게 중요해집니다. 1948년 꿈을 향해 단단한 계획을 세워보세요. 1949년 일상의 작은 변화에 주목하면 큰 변화가 찾아올 것입니다. 1950년대생. 1950년 새로운 도전에 적극 참여하세요. 성공의 열쇠입니다. 1951년 이전에 미뤘던 결정을 내리는 게 좋을 때입니다. 1952년 새로운 친구나 동료와의 협업이 큰 성과를 가져올 것입니다. 1953년 사소한 일에 신경 쓰지 말고 큰 그림을 바라보세요. 1954년 가족과의 화목한 시간이 행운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1955년 긍정적인 마음가짐으로 어려움을 극복하세요. 1956년 예상치 못한 금전적 혜택이 찾아올 것입니다. 1957년 목표 달성을 위해 노력하면 성과를 거둘 수 있습니다. 1958년 새로운 기술이나 스킬을 익히는 것이 도움이 될 것입니다. 1959년 미래에 대한 계획을 세우고 그에 따라 행동하세요. 1960년대생. 1960년 새로운 시작을 위해 예전의 타의를 끊어보세요. 1961년 주변의 의견을 듣고 적절한 대처가 필요합니다. 1962년 자신의 가치를 인정하고 존중하는 태도가 중요해집니다. 1963년 뜻하지 않은 충돌을 피하기 위해 예의주시하세요. 1964년 변화에 대한 두려움을 버리고 적극적으로 참여하세요. 1965년 진실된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는 게 중요합니다. 1966년 예기치 못한 기회를 포착할 수 있는 눈을 갖춰보세요. 1967년 현재의 상황을 긍정적으로 바라보면 해결책이 보일 것입니다. 1968년 가족과의 소통이 중요한 시기입니다. 의견을 나눠보세요.
1969년 자기 개발에 힘쓰면 새로운 가능성이 열릴 것입니다. 1970년대생. 1970년 뜻밖의 기회가 찾아오니 적극적으로 행동하세요. 1971년 미래 계획을 세우고 실천하면 성공이 기다립니다. 1972년 근면과 인내가 어려움을 극복하는 열쇠입니다. 1973년 가족과의 화목한 관계에 신경을 쓰세요. 1974년 도전적인 목표를 설정하면 놀라운 성과를 거둘 수 있습니다. 1975년 자유로운 사고로 새로운 아이디어가 떠오를 것입니다. 1976년 협업이 성공을 이끌어내는 중요한 시기입니다. 1977년 감정의 기복에 주의하고 안정을 유지하세요. 1978년 금전적인 안정을 위해 지출을 신중히 관리하세요. 1979년 인간관계에서 솔직한 소통이 중요합니다. 1980년대생. 1980년 새로운 도전에 주저하지 말고 나아가세요. 1981년 예기치 못한 상황에 대비하고 융통성을 발휘하세요. 1982년 목표를 세우고 계획을 철저히 수립하세요. 1983년 자기 자신을 믿고 도전에 나서면 성공의 문이 열립니다. 1984년 새로운 관계에서 서로의 가치를 존중하세요. 1985년 감정의 기복을 조절하면 안정을 찾을 수 있습니다. 1986년 주변의 도움을 받아 큰 프로젝트를 완성할 수 있습니다. 1987년 금전적인 기회가 찾아오니 신중하게 대처하세요. 1988년 자기개발에 힘쓰면 미래에 큰 성과를 거둘 수 있습니다. 1989년 새로운 아이디어로 미래를 계획하세요. 1990년대생. 1990년 새로운 시작에 대한 기대가 높아지는 시기입니다. 1991년 진로나 목표에 대한 고민이 해결되는 중요한 시기입니다. 1992년 인간관계에서 솔직한 소통이 중요해집니다. 1993년 예상치 못한 기회가 찾아오니 주변을 주의 깊게 살펴보세요. 1994년 건강에 신경을 쓰는 것이 중요한 시기입니다. 1995년 자기개발을 통해 미래에 대비하세요. 1996년 돈과의 관계에 신중한 관리가 필요합니다. 1997년 새로운 도전을 통해 자기 자신을 발견하세요. 1998년 금전적인 안정을 위해 계획을 세우세요. 1999년 새로운 친구나 동료와의 관계가 행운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2000년대생, 2000년 새로운 기회에 대비하고 미래를 계획하세요. 2001년 뜻하지 않은 상황에 대비하는 게 중요합니다. 2002년 감정의 기복에 주의하고 안정을 유지하세요. 2003년 새로운 도전에 앞서 자기 개발을 통해 준비하세요.